세종시의 한 교사가 학생들이 교원평가에 남긴 성희롱 글을 공개해 큰 충격을 줬죠. 충남 지역도 별반 다르지 않았습니다. 교사 10명 중 6명이 교원평가에서 성희롱을 비롯한 인격모독을 경험했다는 조사가 나왔습니다. 송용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세종에서 불거진 교원평가 교사 성희롱 사건. 피해 사례는 충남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지난 7일과 8일 이틀 동안 전교조 충남지부가 실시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응답자 427명 가운데 27.8%가 성희롱이나 외모 비하, 욕설 등을 직접 경험했다고 밝혔습니다. 동료 교사의 피해 사례를 본 적이 있다는 응답도 34.6%에 달했습니다. 교사 같지도 않은 게 이쁜 척을 하고 돌아다닌다. 뚱뚱하다. 잔소리가 많다. 모두 도내 학생 등이 교원평가에 적은 내용입니다. 교육부는 지난해부터 욕설 필터링을 도입했지만 효과는 없었습니다. 이렇다 보니 교원평가가 부적격 교원을 판단하고 전문성 신장이라는 당초 목적과는 부합하지 않는다는 의견이 대부분이었고, 자유서술식 평가를 아예 확인하지 않는다는 교사도 있었습니다.
학교 안에서 선생님들이 수업을 활동하는데 좀 동기부여가 되는 것이 아니라 활동이 좀 제약을 가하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교원평가에 대한 답변이 학생들 입장에서는 선생님들의 교육적 의도나 이런 목적보다는 학생들이 받아보는 개인적인 감정에 따라서 평가를 많이 할 수밖에 없거든요.
전교조는 올해로 13년째 매년 교원평가의 문제점이 확인되고 있다며 대책은 교원평가 폐지뿐이라고 주장했습니다. B tv news 송용환입니다.